안녕하세요, 닥터유니입니다. 오늘은 시스플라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플라틴은 어떻게 보면 가장 유명한 항암제가 뭘까요? 라고 물어보면 시스플라틴을 저는 꼽을 것 같습니다. 여성암이라든지 아니면은 폐암 아니면 다른 뭐 위장관 계통, 두경부 뭐 할 거 없이 거의 대부분 암종에서 한 번쯤은 써본 혹은 연구된 기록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항암제이기도 하고, 우리가 항암제 했을 때 떠오르는 수많은 부작용들, 대표적인 부작용들은 다 갖고 있는 가장 전통적인 항암제 느낌을 고스란히 갖고 있는 항암제가 시스플라틴입니다. 그래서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환자분들이 항암제 맞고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마음의 준비를 했을 때 가장 그대로 나타나는 항암제가 시스플라틴이기도 하고요. 시스플라틴은 이름이 무슨 무슨 플라틴으로 끝나는 항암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 플라틴으로 끝나는 항암제들을 백금이 들어가서 백금계의 항암제라고도 보통 부르는데, 네, 그 부분들이 암세포 내에 있는 디엔에이를 직접 공격해갖고 암 성장을 막거나 아니면은 점점 점점 줄어들게 유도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약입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암세포를 공격하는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그 알려드렸던 옥살리플라틴 그리고 카보플라틴, 시스플라틴, 네, 다 비슷하게 작용하는 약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이런 약물들 효과나 부작용이 크게 봐서는 비슷비슷하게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스플라틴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하루 맞고 몇 시간 정도 이렇게 주사로 쭉 맞은 다음에 한 삼 주나 이 주 정도 뛰었다가 다시 맞고, 그거를 뭐 한 여섯 번, 여덟 번, 뭐 짧게 하는 경우에는 네 번에 끝나기도 하는데 그렇게 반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요 약은 저용량으로 오 일 내내 쭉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 주 쉬고 다시 오 일 내내 쭉 쉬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플라틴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아주 강한 항암제 중에 하나입니다. 확실하게 공격을 해요. 그래서 사람도 공격하고 암도 공격하고 효과는 확실한데 그만큼 독한 약이라서 부작용도 강하게 튀어오릅니다. 어떻게 보면 시스플라틴의 부작용보다도 더 큰 단점 중 하나인데, 내성이 잘 생기는 약제라 암들이 처음에는 어느 정도 듣다가 뒤에는 안 듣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하는 그런 약제이기도 합니다. 시스플라틴의 부작용이 많이 다양하게 네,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심각한 거는 신장, 콩팥의 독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항암제들이 어떻게든 우리 몸에서 작용을 하면 분해돼서 없어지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뭐 대변이나 소변으로 배출되는 애들도 있는데, 시스플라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콩팥에서 걸러져 갖고 이제 몸 밖으로 나가는 그런 루트로 배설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콩팥에 아무래도 부담을 많이 주게 되고 관련한 신장, 신부전 아니면은 신독성 관련한 문제들이 많이 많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대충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 환자에게서 그런 현상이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신장 독성은 항암을 처음 받을 때부터 나타나는 분이 있을 정도로 조금 자주 보이기도 하고 이 차, 삼 차, 사 차 이렇게 지나갈수록 신장 독성 증상이 점점 나빠지기도 하고요. 근데 문제는 신장이 우리 몸에 있는 장기 중에 회복이 굉장히 느린 장기 중 하나예요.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후유증처럼 항암이 끝나도 사라지지 않고 쭉 신부전 상태가 유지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신독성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도 지속적으로 시스플라틴 쓸 때는 계속 관찰을 하면서 항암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시스플라틴을 맞는 기간 혹은 뭐 그 뒤에 기간에도 수액 같은 거를 그냥 달아놓는 경우가 많아요. 신장을 보호하기 위해서 시스플라틴을 빠르게 배출해내기 위해 몸에 물을 많이 집어넣고, 그래서 시스플라틴 맞는 분들은 화장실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소변 볼 때 뭐 통증이 있다든지 여기 옆구리 등 쪽으로 아프다든지 아니면 몸이 자꾸 붓는다든지 뭔가 수분과 관련된 혹은 신장 콩팥 있는 위치에 관련된 문제들이 느껴진다면은 병원에 빨리 이야기하고 뭐 소변검사나 혈액검사 같은 거 해보면은 신장 기능은 금방금방 평가가 되니까요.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시스플라틴 하면 대표적인 부작용 중 하나가 말초신경병증입니다. 이제 손발 저릿저릿하고 감각 없어지고 아니면 거꾸로 과잉 감각 있죠. 살짝만 돼도 이렇게 칼로 애는 것처럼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이 가장 흔하게 보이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런 증상을 뭐 완화시키는 처방들이 있어서 이제 병원에서 같이 처방해 주는 경우도 있는데, 증상 심한 분들은 드시면은 많이 좋아지는 분도 계시고 전혀 안 듣는 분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이럴 때 한방치료 병행하면은 결과가 좋은 게 굉장히 자주 보이고요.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병행했을 때 한방치료의 장점인 큰 부작용 없이 같은 효과를 더 시너지 있게 많이 보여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만큼은 한방치료 한번 받아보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초신경병증 같은 경우에 손발을 좀 따뜻하게 유지해주면 증상 호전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 증상이 시작됐을 때 치료를 바로바로 해야지 너무 시간을 끌게 되면은 오래 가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항암 부작용들이 항암제를 끊으면은 서서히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영구적으로 후유증이 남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치료를 초기부터 열심히 들어가서 증상을 최대한 많이 없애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항암 부작용 하면 제일 먼저들 떠오르시는 그 밥 못 먹고 토하고 하는 그런 부작용도 시스플라틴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요즘에는 항구토제들이 좋은 게 많이 나와서 그런 약들을 쓰게 되면은 좀 훨씬 덜 메스껍고 덜 토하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없애지는 못해요. 그래서 속이 메슥메슥메슥하고 하니까 이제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그러면 회복은 더 더뎌지고 이제 악순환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서 요거는 잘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당연히 증상이 너무 심하다 그러면은 어떻게든 병원 관리를 받으시는 게 좋고, 견딜 만한 수준이다 라고 했을 때는 메스꺼운 구토를 가라앉히는데 도움되는 것들은 이제 향이 없는 음식들이 좀 도움이 돼요. 아무 냄새가 안 나고 그냥 쌀로 된 냉식빵이나 아니면 냄새 없는 비스킷 이런 것들 먹어주시면은 조금 덜 메스껍게 먹을 수 있는데 도움이 되고, 생강 같은 것도 의외로 잘 가라앉아요. 그래서 뭐 생강편이라든지 생강차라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주기적으로 쭉 드셔주시면은 생강이 메스꺼움 가라앉히는 데는 도움을 많이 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시스플라틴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파클리탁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